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은 셀트리온, 셀트리온제약, 셀트리온헬스케어 세 종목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15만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다가 대시세 상승을 하면서 2배가량 상승을 했죠. 그리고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상승을 했던 구간까지 다 반납을 했고, 주봉상 흐름으로 보실 때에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했던 구간까지 내려왔죠. 여기서는 이제 15만원 부근에서 이탈을 하게 되면은 10만원까지도 하락을 할 수가 있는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대들을 반드시 유지를 해줘야 되겠고, 월봉상 흐름을 보시면은 이미 20만원을 지켜줘야 되지만 장대 음봉으로 이탈을 해버렸죠. 이러한 구간은 강한 저항대가 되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쉽게 올라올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시세분출 이후에 이 장대 양봉으로 흐름을 만들었던 구간을 음봉으로 내려오면서 다 반납을 했죠. 그래서 이 가격대 장대 양봉의 중심선인 15만원을 유지를 해줘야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셀트리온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매매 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기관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상승 시 17만 5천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18만 5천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13만 5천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도 10만원 안정적으로 지켜줘야 되는 구간을 이탈을 하면서 7만 5천원까지 하락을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이렇게 길게 보면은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좀 더 내려와줘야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우선 단기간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는 데에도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대시세 상승을 하고 나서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분위기를 전환을 하지를 못하고 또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시세 분출 이후에 하락, 시세 분출 이후에 하락이 나오면서 75,000원까지 내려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연봉상 흐름도 이러한 장대 양봉을 음봉으로 전환을 해버렸기 때문에 10만원까지 올라오지 않는 이상 탄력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셀트리온제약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상승 시 10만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11만 5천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7만 5천원 지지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박스권 횡보를 해야 되는 구간을 이탈을 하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흐름들을 보았을 때는 전체적으로 하락 조정이 한 번 더 나올 것으로 보이고 한 6만원 부근에서 이탈을 했다가 올라왔을 때가 반등 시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셀트리온, 셀트리온제약, 셀트리온헬스케어 흐름들이 좋지가 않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6만원 가격대 여기까지 이미 내려왔죠. 이전에는 4만원까지 하락을 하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6만원을 지켜주면 기술적인 단기 반등은 나올 수는 있지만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면은 4만원까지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쌍고점을 찍고 중요한 가격대에서 상승세로 전환하지 못하고 하락을 하는 모습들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4만원까지도 하락을 했다가 횡보를 하려는 모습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이러한 저점을 이탈을 해버리면은 추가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상승 시 7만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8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6만원 지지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